안녕하세요. 인피란트 타이거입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정말 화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된 운전 습관 때문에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차량도 많이 있고요. 그러다 보면 정말 욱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난폭운전하는 차들도 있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보복운전을 한다면 실형을 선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난폭운전인지 보복운전인지 헷갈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단 한 끗 차이인데요. 이 한마디 때문에 내가 난폭운전으로 걸릴 수도 있고 보복운전으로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복운전 같은 경우에는 처벌 수위가 정말 높습니다. 난폭운전은 불특정 다수에게 특정 위반 행위를 반복하거나 지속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 특정하지 않고 운전 습관 자체가 법규를 위반하는 행위들인데요. 이런 행위들은 난폭운전에 해당됩니다. 그렇지만 보복운전은 특정한 운전자에게, 그러니까 내가 고의로 어떤 운전자에게 앙갚음을 하는 행위입니다. 내 앞을 끼어들었다고 또는 갑자기 속도를 낸다고 해서 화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화가 났다고 해서 특정한 운전자에게 고의적으로 앙갚음을 하게 되면 이것은 보복운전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난폭운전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또는 과속, 횡단금지나 유턴금지, 후진금지 위반, 진로 변경 방법 위반, 급제동을 하거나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하거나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고 운행하거나 과도한 소음이 발생했을 때, 이럴 때는 난폭운전에 해당됩니다. 대부분 도로교통법을 위반하는 경우와 관련이 있는데요. 그렇지만 보복운전은 다릅니다. 상대방에게 위협하거나 공포심을 느끼게 하는 일체의 행위인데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위협을 느꼈다 또는 공포심을 느꼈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보복운전에 해당됩니다. 보통 보복운전 같은 경우에는 난폭운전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화가 나서 또는 욱하는 성질 때문에 고의적으로 앙갚음을 하게 되는 행위인데요. 갑자기 쫓아가서 급제동을 한다든지 끼어든다든지 아니면 내려서 욕을 한다든지 또는 공포심을 유발하게 하는 행위인데요. 난폭운전 같은 경우에는 반복하거나 지속하는 행위이지만 보복운전은 단 한 번만이라도 어겼을 때는, 그러니까 상해나 폭행, 협박, 손괴 이럴 경우에는 단 한 번이라도 보복운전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난폭운전이 오히려 보복운전을 유발하는 것 같다 하더라도 실제 처벌은 보복운전이 훨씬 더 큽니다. 자, 난폭운전 같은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고요. 형사입건되었을 때는 벌점 40점에 면허정지 40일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보복운전 같은 경우에는 특수폭행, 특수협박, 특수상해를 적용했을 때는 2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됩니다. 난폭운전에 비해서 보복운전의 형량이, 처벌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형사입건을 당했을 때는 벌점 100점에 면허정지 100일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난폭운전이든 보복운전이든 구속되었을 때는 면허 취소의 결격기간을 1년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우리가 난폭운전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난폭운전을 하는 운전자에 대한 보복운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난폭운전이든 보복운전이든 내가 만약 당했을 경우 신고하실 수 있는데요. 스마트 국민제보를 통해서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에 달려있는 블랙박스도 해당되고요. 휴대폰에 저장된 영상이나 사진을 증빙 자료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난폭운전, 보복운전 단 한 끗 차이인데요. 처벌 수위는 완전히 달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난폭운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난폭운전에 피해가 있다 하더라도 보복운전 또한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난폭운전 불특정 다수에게 반복 지속하는 행위, 보복운전 특정 운전자 한 사람에게 고의적으로 하는 행위, 이렇게 차이가 있다. 보복운전은 단 한 번 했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다. 이 부분 잘 지키시고 꼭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